시드니 도착하니까 어떠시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신혼여행으로 호주를 선택했습니다. 저희 둘 다 테니스를 좋아해서 멜번에서 열리는 호주 오픈을 관람하기로 했습니다.
급하게 뭘 바르는 고영씨.
그 전에 시드니를 경유하게 되었어요. 시드니에서는 노스 시드니 지역의 시드니 뷰라는 호텔을 예약했는데요. 공항에서 기차로 20분에서 30분 정도 걸리고요. 1박에 숙박비가 20만원 정도로 비교적 저렴한 편이었습니다. 생각보다 view가 정말 멋졌고 객실도 깔끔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행 기간을 한 달 가까이 잡다 보니까 여행 기간도 길고 또 12월 말이 가장 성수기라서 신혼여행이지만 숙소에서 비용을 좀 아끼기로 했습니다. 단점은 노스 시드니 주변이 다 사무실이라서 마트도 거의 없고 식당도 거의 없습니다. 특히 저희가 머물던 연말에는 주변의 식당이 다 문을 닫았습니다. 저희는 테니스 팬답게 테니스 라켓도 가지고 갔는데요. 테니스장을 예약해서 테니스를 치러 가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묵는 호텔 근처에 테니스장을 좀 찾아봤어요. 저희는 차가 없다 보니까 기차역이 있는 근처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결정한 데가 저기 프린스 알프레드 파크에 있는 곳이었습니다. 보면은 면이 일단 5개가 있고요. 그리고 공원이 되게 넓어요. 그래서 강아지들도 막 뛰어노는 거 볼 수 있고, 그리고 옆에는 풀장이 있어서 거기 샤워 시설도 있고 해서 여기 안에서 샤워도 하고 테니스 치고 저희는 그렇게 했습니다. 괜찮은 코스인 것 같아요.
어디 온 거야?
웬 테니스 코트.
여기 서리힐즈에 있는 테니스 코트인데 얼마였지? 1시간에? 22불?
응,
2시간 해가지고 한 50, 60불 정도에 빌린 것 같고, 보면은 온라인으로 예약하면은 여기 이렇게 키패드가 있어서 이 비밀번호 알려줍니다. 공을 안 가져왔는데 지금 우리가 공을 여기서 주웠지?
응.
공을 여기서 누가 쓰고 버리고 간 거를 주웠어.
럭키.
그러면 한번 해볼까?
응.
<gasps> 와, 진짜 공원 짱 좋다. 저희 강아지들 소셜 미팅 하고 있는 것 같아.
제일 중요한 게 있는데 날씨를 꼭 확인하세요. 환불은 크레딧으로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그걸 다음 예약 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저희는 몰랐는데 호주에서는 매년 유나이티드컵이라는 대회가 열리고, 그리고 이 유나이티드컵은 호주 오픈이 하기 전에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호주 오픈을 보러 가게 되신다면, 그리고 시간 여유가 있으시다면 호주의 다른 도시를 들렀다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호주 오픈에 비해서 티켓 가격은 싸고 호주 오픈에 참가하는 선수들이 다 여기에 미리 와서 참가를 하기 때문에 충분히 볼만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세 가지 좌석을 다 안 잡았는데 이왕이면 가장 좋은 좌석에 앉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까이서 보면 정말 다르더라고요. 호주 오픈 티켓 가격에 비하면 반의 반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호주 오픈에 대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